안녕하세요. 농부발들이기입니다. 오늘이 6월 29일이고요. 봄양파를 수확을 하러 왔습니다. 네, 봄양파를 지금 보물찾기를 하고 있습니다. 와, 풀이 이렇게 많이 나서 양파를 저희가 작년 가을 양파를 캐고 나서 제가 약을 못 줬어요, 양파에. 그때 이제 가을 양파를 캐야 돼서 이제 약을 안 주다 보니까 우리 양파가, 봄 양파가 노균병이 와가지고 병이 났습니다. 제가 3월 18일 날 심어서 오늘까지 계산을 해보니까 딱 101일이 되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봄 양파가 지금 병이 나가지고 좀 빨리 캐려고 했는데 지난주에 3일 동안 비었다고 이렇게 풀이 이렇게 많이 나서 지금 풀을 뽑아가면서 지금 찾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 지금 뱀 나올까봐 지금 너무 무섭고요. 지금 남편이 여기 풀을 앞에서 뽑아주고 저는 이제 양파 이렇게 뽑고 있는데, 양파가 그래도 봄 양파 치고 저는 많이 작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게 조금 이게 큰 것도 있고, 딱 보면 이제 딱 먹기 좋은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그렇게 작지는 않네요. 그래서 봄양파 오늘 수확을 하는데 크기도 나쁘지 않고, 일단 여기 앞에 쪽은 처음부터 좀 양파가 잘 됐었는데 저 이제 뒤쪽으로 가면은 양파가 좀 작을 것 같아요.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운데 양파를 그냥 캐도 힘든데 지금 풀 뽑아가면서 보물찾기 해가면서 그렇게 수확을 지금 하니까 지금 너무 덥고 힘드네요. 지금 오늘 여기 양파 캐고 로타리 치고 여기에다가 이제 서리태콩 심으려고 합니다. 진짜 지금 저 끝에까지 지금 풀을 뽑으면서 해야 되는데 진짜 만만치가 않아요. <laughs> 저는 혼자 오늘 하라고 했으면 좀 아마 못했을 것 같아요. 뱀 나올까봐. 남편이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데, 진짜 이쪽 앞에 쪽은 처음부터 양파가 좀 잘 돼서 그런지 양파 크기는 아주 나쁘지 않아서 심기는 잘 심었는데, 이게 봄에 심으니까 이제 풀 때문에 양파가 힘드네요. <laughs> 어떻게 3일 비 왔다고 이렇게 풀이 자라지? 와, 이거는 1m가 넘는데?
응?
풀이 1m가 넘어. 양파 그렇게 던지면 안 돼.
그게 문제가 아니야, 지금.
아니, 양파 지금 양파끼리 부딪혀가지고 그러면 골병 든다고.
사람이 골병 들었는데.
힘든 건 아는데 그래도 좀 잘 다뤄줬으면 좋겠어. 근데 앞에 쪽은 그래도 양파가 그래도 좀 커서 그치. 괜찮은데 저 뒤쪽 가면은 양파 알이 작아서 재미없을 거야. 지금 야, 풀 진짜 만만치 않다. 풀밭인지 양파밭인지 뭐.
이제 시작인데.
방치해둔 밭 같아. <laughs>
일주일 만에 어떻게 이렇게.
여기 밑에 이거 대파도 다 뽑고 지금 다시 해야 돼. 와, 오늘 일 너무 많다. 어쨌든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봄양파 지금 다, 어? 비 와? 계속 내릴 것 같지는 않아. 저쪽은 비가 많이 내리나 본데? 아, 지금 봄양파 지금 수확은 다 했는데요. 갑자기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얼른 마음이 급해지네요. 지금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지네요. 지금 양파가 뒤로 가면 갈수록 양파가 좀 잘 자라고요. 노균병만 아니었으면 좀 제법 컸을 것 같은데 노균병이 와가지고 지금 제대로 못 컸던 것 같아요. 지금 갑자기 비가 5시 정도에 온다고 했는데 지금 2시 좀 넘었는데 지금 비가 또 막 내리네요. 빨리 <laughs> 수확한 거를 빨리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봄에 심은 양파들, 그래도 생각보다 그래도 그렇게 아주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게 많이 나와서 이 정도면은 아주 봄양파 만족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영상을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